굉장히 깁니다. 전 처음 여기 와봤는데요. 수로의 폭도 넓고 고부천 수로도 굉장히 넓거든요. 근데 이곳 영전수로는 고부천 수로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길이도 상당히 길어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곰소 앞바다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수로인 것 같아요. 바다 쪽으로 빠지면서 이 관문이 여러 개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요. 제가 쭉 내려다 보니까 낚시를 많이들 안 했어요. 그래서 포인트 잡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쪽에 이렇게 쭉 내려다 보니까 이쪽에는 포인트가 낚시를 하셨던 분들이 있어서 포인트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옆에 분이 이렇게 낚시를 하려고 이렇게 자대도 펴놓고 그러는데, 저도 이쪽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밤낚시를 짬낚시식으로 한 4시간 정도만 하고 철수를 할까 합니다. 시간이 좀 늦었는데요. 수심 체크를 이제 일단 한번 해봐야 되겠죠. 포인트를 선정했으니까 수심 체크를 해가지고 수심이 나오면 여기에 앉으려고 그러는데요. 아무래도 수로다 보니까 수심은 그렇게 깊진 않을 것 같아요. 육안적으로 봤을 때 한 1m 권은 좀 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수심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수심 체크한 다음에 찌를 맞춰서, 여기는 긴 데보다는 단데, 짧은 데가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오늘은 짧은 데를 한번 공략해 볼까 합니다. 제 생각은 12척, 내림대로는, 일반대로는 2.0대죠. 그래서 2.0대를 한번 펴보고 낚시를 할까 하는데요. 일단은 오늘은 쌍포를 한번 써보고, 어종이 다양해 가지고 어종이 막 입지 들어오면 대를 한 대 수거를 하고 한 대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해요. 영전수로 말만 들었지 처음 와봤기 때문에 여기는 어종이 어떤 어종이 들어있고 또 어떻게 낚시를 하면 좋을까, 떡밥도 어떻게 배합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내가 내려가서 떡밥은 배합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수심 체크해서 찌맛 좀 한 다음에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포인트를 한번 보고 내려와서 수심 체크를 해본 결과 1m 한 30 정도 이렇게 나와요, 수심이. 그래서 이쪽에 지금 자대를 편성하고 지금 앉았습니다. 일단은 장비 세팅을 하기 이전에 떡밥을 먼저 배합할까 하는데요. 오늘 떡밥은 수로기 때문에 여기는 물 흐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떡밥 4합에 포테이토 1합, 그래서 5합을 한번 첨가할까 하는데요. 수로에서는 거의 제가 포테이토 계열을 섞질 않습니다. 그냥 글루텐 계열만 쓰고 있는데 오늘은 전혀 물 흐름이 없을 것 같아요. 바람은 약간씩 불긴 불어도 여기가 홈통이라 물 흐름도 없고 낚시하기가 아주 좋아요. 근데 바람이 이렇게 막아서 좀 날씨가 덥긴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4합, 제가 좋아하는 4합을 쓸까 하는데요. 4합을 제가 이렇게 시간을 두고 낚시를 하면 떡밥을 많이 배합을 해서 이렇게 쓰겠는데, 짬낚시도 하고 또 떡밥은 저번에 설명했다시피 한 번에 많은 양을 비비는 것보다 제가 여기 처음 낚시를 하기 때문에 떡밥을 또 다시 또 응용을 해야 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25cc씩 떡밥을 글루텐 계열을 4컵을 넣겠습니다. 첫 번째 한 컵, 그 다음에 알파 21 한 컵, 자, 5. 제가 설명을 전에 해드렸기 때문에 떡밥의 성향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지명만 해서 알파 넣고 난 다음에 5 덕용 한 컵, 그 다음에 와다 한 컵 이렇게 넣고, 포테이토는 50cc짜리 컵으로 두 컵을 넣을까 해요. 그러면 저번에 말했다시피 이건 1에 1.5, 이모는 그러면 와다하고 알파 21만 1에 1.5입니다. 그래서 4컵에 물은 5컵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 작은 컵으로 일단은 물을 5컵을 여기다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5컵을 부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포테이토 2컵을 넣는다고 그랬어요. 50cc짜리로. 그러면 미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50cc짜리 한 컵을 넣어야겠죠. 2컵에 한 컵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컵을 넣고, 이 물을 충분히 이 떡밥이 먹게끔 이렇게 약간만 물만 먹게끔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막 이렇게 돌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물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물만 먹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포테이토를 섞는데요. 제가 애간 포테이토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애간 포테이토 두 컵을 50짜리로 두 컵을 넣겠습니다. 이제 애간 포테이토도 거의 다 써버렸네요. 근데 두 컵만 첨가를 해서 코팅 시킨다고 그랬잖아요, 저번에. 그래서 이 떡밥을 이렇게 코팅을 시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코팅을 합니다. 그래도 글루텐 계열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팅이 되면서 이게 밥이 좀 찰져져요. 그래서 이게 밥이 어느 정도 숙성이 되면 아주 쓰기가 좋습니다. 이 정도 딱 해서 한쪽에다 몰아놓고 이제 낚시 채비를 해서 낚시를 하면 되겠는데요. 일단 떡밥 배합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장비 세팅을 해야 되겠죠. 장비 세팅을 한 다음에 낚시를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은 12척을 쓴다고 그랬잖아요. 12척 두 대를 한번 사용할까 하는데요. 지금 앞에서 육안적으로 보는데 피리가 굉장히 많이 뛰어요. 그래서 잡어가 많을 것 같아요. 잡어가 많을 때는 가급적이면 글루텐계를 빼야 되는데, 일단은 뭐 어디나 다 잡어는 있어요. 근데 그 잡어를 뚫고 들어가서 과연 붕어가 나올지 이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떡밥 배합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비 세팅을 할 건데, 투목 반 찌맞춤에 세목 놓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반메디 정도를 올려놓고 낚시를 할 건데요. 수요이다 보니까 좀 약간은 가볍게 쓰는 것보다 조금은 플러스, 그래서 너무 플러스를 많이 시키는 것보다는 반목 정도 플러스를 시켜서 쓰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봐요. 그래서 반목 플러스 찌맞춤을 수심을 대고 좀 낚시를 할까 하는데요. 또 투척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잡어가 많으면 이제 의외로 피라미들이 많이 달라들 텐데, 아무래도 밤에는 피라미들이 좀 덜 달라들더라고요. 정확하게 지금 세목이 나왔어요. 여러분이 확인이 되게 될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조금 클로즈해서 제가 끄고 다녀요. 끄고 다녀. 나오는데요. 또 붕어 같은데, 우리가 끄고 들어가는 기술을 하고 있어요. 서서히 끄고 다녀요. 일반적으로 지금 보이실런가 모르겠네요. 또 고기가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건 한 약 7치 정도의 붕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서치를 갖다가 보이면서 낚시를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7치짜리 붕어가 올라왔습니다. 이쁘시죠? 참 이쁘네요. 찌를 약간 올리겠습니다. 수심을 약간 변경한다는 얘기죠. 조금은 더 무겁게, 입짓이 너무나 이렇게 가벼운 입짓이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은 찌를 올려서 그래도 쑥 들어가는데, 고기가 큰 고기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일곱치가 올라오는데 손맛이 좋은데요. 아무래도 강고기 때문에, 수록고기이기 때문에 저수지에 가둬 있는 고기보다는 힘이 더 좋아요. 그래서 씨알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했는데 20cm는 좀 넘을 것 같네요. 이런 고기가 이렇게 토종붕어인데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은 뭐 나름대로 여기 한번 낚시를 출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잖아요. 뭐 이제 대물 하시는 분들은 더더군다나 여기 출조해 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고기가 이런 씨알이 이렇게 올라온다면 더 큰 씨알은 떡밥에 이런 고기가 올라온다는 것은 떡밥 낚시를 않고 혼낚시나 또 새우 미끼나 이런 미끼를 사용해서 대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대물로 낚지 않을까. 그리고 또 바닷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데는 또 짱어가 많이 유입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짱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와서 짱어 낚시하면 좋겠어요. 바닷가는 짱어가 많잖아요. 민물장어, 풍천장어로 이렇게 바닷가와 민물과 바다가 이렇게 교차되는 그 부분에 그 풍천장어가 많이 나오는데요. 고창에 그 풍천장어가 나오는 데가 선운사 쪽에서 이렇게 풍천장어가 나와요. 그래서 풍천장어로 유명한데요. 선운사가. 이쪽도 그 바닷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풍천장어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뭐 전층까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씨알이 좀 자니까 털어버리고요. 잔씨알이 지금 붙었어요. 큰 씨알도 나왔다, 잔씨알도 나왔다 이러는데, 그런대로 자꾸 뭐 입지도 않고 찌만 쳐다보고 있으면 참 답답한데, 그래도 이렇게 입짓을 해주니까 재미는 있네요. 근데 뭐야, 두 대까지 사용을 안 해도 한 대만 갖고도 충분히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한 대를 접을까도 생각을 합니다. 한 대만 가지고 충분히 입질 볼 것 같고, 한 대만 가지고 낚시를 해야 집중을 해서 또 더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 대를 접을까 해요. 근데 우측 엣지를 접을 것이냐 좌측 엣지를 접을 것이냐, 이것도 또 생각을 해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우측 엣지도 입짓을 하고 좌측 엣지도 입짓을 하는데, 우측 엣지보다는 좌측 엣지가 더 입짓이 좀 활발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측 해치를 접고 좌측 해치만 한 대를 가지고 낚시를 하다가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전번에 챔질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지만 챔질은 끊어 챔질을 해야 된다. 들어 챔질을 해서도 안 되고 우챔질을 해서 들어버리면 잘못하면 낚싯대를 끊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약간 옆으로 챔질을 하면서 끊어줘라. 챔질을 좀 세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탁 순간적으로 끊어줘야 고기도 아픔을 못 느끼고 낚시를 이렇게 잡았을 때 내가 충분히 제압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여러 번에 거쳐서 지금 챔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물론 잘 알고 계실 거라 믿지만 그래도 나름대로는 챔질을 아직도 이렇게 들어 챔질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바닥 낚시를 해봤던 사람들이 내림 낚시도 오고 처음에 입문할 때 내림으로 바로 가신 분들도 있지만 거의 바닥 낚시를 하시던 분이 내림 낚시나 전층 낚시를 많이 해요. 지금에 와서. 그러다 보니까 전에 바닥 낚시할 때 거의 들어서 올려서 이렇게 올림 챔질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챔질로 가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 대를 좀 던졌는데 한 대만 갖고도 계속 입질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낚싯대에다 손을 딱 얹어놓고 이제 기다립니다. 딱 들어왔을 때 정확하게 챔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계속 입질한 거 아마 잘 보일 거예요. 이제 한 대만 갖고 하니까 잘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고기 잡는 모습만 보여드려서는 뭐 고기는 입질하면 누구나 다 잡으니까 이런 거 뭐 보여드리는 것은 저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낚시를 하면서 즐기면서 여럿이 같이 가서 낚시하면서 이 얘기도 하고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여유를 갖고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기를 금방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기를 잡으다 생활에 보태 쓰는 거 아니기 때문에 많은 고기를 잡으려고 그러지 아니라 여유를 갖고 한 마리를 잡더라도 찌도 관찰하면서 손맛도 충분히 즐기면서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성급하니 고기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찌도 관찰하면서 찌가 저렇게 입짓을 하지? 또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낚시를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간히 전라도 말을 많이 해요. 전라도 사람이니까 전라도 말을 합니다. 전라북도니까 전라도 말을 안 할 것 같아도 제가 전라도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라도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시청하시면서 전라도 말을 너무 많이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제가 버벅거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양해해 주시고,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편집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또 고기를 꼭 잡는 것보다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낚시한다는 이런 생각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쭉 지켜봐 주시고, 또 제가 세 번째 오늘 나왔어요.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 번째 찍고 있는데, 언제까지 찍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힘든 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여기저기 다니면서 꼭 고기 잡는 모습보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디포트 생활을 했기 때문에 방송하는 것 같이 저는 유튜브를 찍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주위에 고기를 잘 잡는 분이 있으면 가서 인터뷰 좀 따고, 조황에 대해서 설명도 좀 하고, 이쪽에 가니까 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이쪽에 한번 출조해서 손맛을 보세요. 이렇게 아무래도 궁금증이 많이 나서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타지에서. 그래서 이건 유튜브는 전국 쪽에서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걸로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멀리 경상도나 경기도나 이렇게 멀리 계신 분들도 전라북도에 이게 부안에 지금 현재 내가 찍고 있는 영전수로, 이런 수로가 있구나, 이런 수로에서 나도 한번 낚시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라고 지금 이렇게 밤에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을 하시고 또 가는 길을 잘 모르시거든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간간히 올라오는 붕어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그래도 충분히 제가 몇 마리를 이렇게 손맛을 봤는데요. 제가 방송을 한 지가 오래돼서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고 싶은데요. 구독수가 또 많이 올라가야 이제 실시간 방송이 된대요. 저는 구독수가 올라가야 실시간 방송을 하는지를 모르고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했더니 구독수가 어느 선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선이 돼야 실시간 방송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전화를 받았어요. 실시간 방송을 좀 해달라, 그렇게 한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실시간 방송을 하려면 구독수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제가 방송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구독수가 안 올라가서 아직 실시간 방송을 못 한다고 그러네요. 그랬더니 뭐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좀 구독을 하라고 좀 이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합니까?
그 구독, 조회해서 이렇게 쳐다봐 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제가 차마 그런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상황이 되면, 여건이 되고 제가 구독수가 올라와서 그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제가 올겨울에 진도 전남북 통신원이기 때문에 진도 방송을 내가 많이 해요. 그래서 전남에 가서 진도 방송, 어우 어우 터져버리네요. 아, 또 씨알 좋았는데 쭉 가서 터져버려요. 전남 진도 방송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요. 전남 진도 쪽에 가서 방송할 때는 아마 실시간 방송이 되지 않을까. 그때까지는 구독수가 어느 정도 올라오겠죠. 그러려면 올겨울 돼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또 그 안에 또 충분히 제가 자격 요건이 된다면 그 안에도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지금 제가 장비가 좀 협소해요. 그래서 지금은 핸드폰으로만 지금 찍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하나 준비를 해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카메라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사야 할 것인가 이것저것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왕에 처음에 장비를 구입할 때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핸드폰, 그래도 핸드폰이 좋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방송을 하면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핸드폰을 찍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저도 다른 타 유튜브를 찍는 이유와 똑같이 카메라를 설치해서 줌으로 찍고 이렇게 줌으로 당겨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되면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 그래요. 근데 말을 안 하면 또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설명을 안 하면 뭐 그림만 봐갖고는 모를 것 같아서 설명을 자꾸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낚시 이 얘기만 나오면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평상시는 제가 말이 별로 말수가 없는데, 뭐 그렇게 제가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낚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도 한 마리가 나오는데요. 그렇게 씨알은 큰 씨알이 안 나오고, 아까 터진 고기는 씨알이 굉장히 컸어요. 근데 이것도 씨알이 굉장히 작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잔 씨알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마리수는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데 씨알이 좀 작아요. 그래도 여기 영전지 와서 고기를 못 잡고 그냥 가진 않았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을 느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됐는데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저 혼자 이렇게 그 아까 낚시한다는 분들도 이제 낮에 낚시했는지 몰라도 그분들도 철수를 했어요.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도 이제 이 정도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기 때문에 영전수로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했기 때문에 저도 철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철수를 해야 되겠다 했는데, 큰 고기는 한 마리가 나오다가 슉 소리가 나고 터졌어요. 그래서 고기가 뛰는 것까지 봤는데 이제 또 한 마리 잡았더니 너무 작아요. 그래서 한 마리만 더 또 잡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제가 철수를 하겠습니다. 입질은 너무납니다. 아주 입질이 활발한 입질은 아닌데, 네, 월요일 날 제가 쉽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낮낚시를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번 태풍의 영향으로 낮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낮낚시를 못 찍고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밤낚시를 찍고 있습니다. 낮에 또 찍어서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또 옆에 분들이 낚시를 하면 가서 고기를 잘 잡는 분들한테 인터뷰를 따서 또 떡밥을 또 어떻게 쓰고 그런 분들이 어떻게 낚시를 하는가 그것도 한번 물어봐 가지고, 또 꼭 내 것만 고집을 할 것이 아니라 다른 분들 또 어떻게 쓰는가도 또 궁금도 하고, 그래서 방송 어디기 인터뷰도 따고 또 낚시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다른 분들 또 지형 설명도 하고 배경도 찍어가면서 이렇게 즐겁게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또 아이고 또 한 마리 나옵니다. 나오기는. 근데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 또 이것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것도 6지 정도는 되겠습니다. 뭐 월척급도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는데, 제가 아까 한 마리 잡은 건 월척급 말 그대로 터친 고기는 크다. 그런데 터진 고기는 월척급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글쎄요. <laughs> 육안적으로 안 봤으니까 그렇죠. 누구나 다 터친 고기는 크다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터친 고기는 큽니다. 크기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 적은 것은 잘 안 터져요. 그냥 올라오지. 근데 큰 고기일수록 많이 터쳐요. 거의 아까 큰 고기 입짓은 약간 끊는 입짓이 들어왔는데 제가 한번 챔질을 했거든요. 근데 끊는 입짓에서 고기가 큰 고기가 이렇게 붙었어요.
자, 이제 이 낚싯대를 던져놓고 여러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줄포면에 있는 영전지를 이렇게 와서 낚시를 하고 또 이렇게 한 편을 찍었어요. 제가 편집은 거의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뭐 편집해가지고 저도 이쁘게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보낼 수 있어요. 근데 편집을 않고 가급적이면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가깝게 가고 싶어요. 유튜브를 저 혼자 찍는 게 아니고 낚시 방송을 찍는 사람들이 한두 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갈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있는 그대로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것이.